형님, 잘 지내셨어요?
응, 동서. 나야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지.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까 남편 통해서 들었는데 형님이 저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 저한테 부탁하실 일이라도 있으세요?
아, 맞다. 동서. 내 정신 좀 봐. 완전 까맣게 잊고 있었네. 이번 어머님 댁 김장 말이야. 동서가 혼자서 다 해줘야겠어.
네? 시댁 김장을 저 혼자서요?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저 혼자서 그 많은 걸 어떻게 다 해요?
우리가 못하게 됐으니까 그렇지.
우리라니 누굴 말씀하시는 건데요?
누구긴 누구야. 우리 세 식구랑 시어머니까지 네 명이지. 이번 겨울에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 하고 올 거거든. 꽤 오래전부터 어머님이랑 같이 계획해놓은 거야. 이미 한 달 살 집도 예약해놨고 주말에 출발하거든. 내년 신정 지나서 올라올 생각이야.
아, 어머님께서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그렇지. 재작년 칠순 때 여행 못 보내드려서 얼마나 아쉬워하셨는데. 우리 좋자고 가는 건가? 어머님 좋으시라고 모시고 가는 거지. 아무튼 내려간 김에 한 달 푹 쉬면서 여기저기 다 둘러보고 오려고. 어머님이 다신 제주도 여행에 미련 없으시게.
좋은 일 하시네요. 아무튼 여행 가는 건 형님 자유지만 김장은 왜 제가 다 해야 하죠?
뭐? 동서, 지금 그걸 몰라서 물어? 우리가 다 제주도 내려가 있는다니까. 그럼 집안 김장은 누가 해? 안 하고 넘어갈 수도 없는 일이잖아.
아니, 그게 무슨...
어차피 우리가 안 한다고 해도 동선에 식구 먹을 김장 정도는 해야 하잖아. 하는 김에 어머님 드실 김치랑 우리 집 먹을 김치까지 좀 부탁해.
뭐라고요? 제가 그 많은 걸 어떻게 혼자 다 해요?
그냥 하는 김에 쉬엄쉬엄 하면 되는 거지. 젊은 사람이 그것도 못해. 어차피 동선에 먹을 김치는 담궈야 할 거 아니야? 그거 한 번 할 때 조금 더 하는 건 별로 어렵지도 않아.
네? 어렵지도 않다고요? 저희 먹을 김치만 할 거면 열 포기면 충분해요. 아니, 그냥 사다 먹어도 그만이고 친정엄마한테 좀 얻어와도 되고요. 근데 어머님 댁 형님 댁 김치까지 다 하려면 좋게 오십 포기는 해야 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저 혼자서 다 해요?
그럼 친정엄마 불러다가 같이 하면 되겠다. 친정에 이야기해서 좀 도와달라고 해봐. 자기 딸이 혼자서 고생한다는데 설마 안 도와주시겠어?
뭐라고요? 시댁 김장하는데 친정엄마까지 부르라고요? 형님이 어머님 모시고 놀러가는 동안 저보고 친정엄마랑 김장 다 해놓으라고요. 제가 왜 그래야 하죠? 양심도 없는 소리를 하시네요.
뭐야 동서, 방금 그 말은 나도 듣기가 좀 거북하네? 젊은 사람이 왜 그렇게 센스가 없어?
센스는 무슨 센스요? 저 혼자 독박 쓰는 게 센스랑 무슨 상관이에요?
내가 시어머니 모시고 제주도 가서 희생한다잖아. 귀찮은 시어머니를 한 달 동안 눈에서 안 보이게 해준다는데 이 정도면 나한테 고맙다고 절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저는 형님한테 어머님 모시고 여행 가달라고 부탁드린 적도 없어요. 형님이 먼저 아주버님한테 제주도 이야기 꺼냈다가 퇴짜 맞고 난 뒤에 어머님을 은근슬쩍 끼워서 효도여행으로 둔갑시킨 거 누가 모를 줄 알아요? 게다가 김장 오십 포기를 어떻게 저보고 혼자 하라고 하실 수 있으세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진짜 엄살은 내가 동서 나이 때는 나 혼자 시댁에서 날아다녔어. 어리다고 봐주고 있었더니 언제까지 그렇게 엄살 부릴 거야?
엄살이요. 완전 중노동이 따로 없거든요. 저는 절대 못해요. 제주도를 갔다 오시던지 세계여행을 갔다 오시던지 제가 알 바 아니고 저희 부부 김치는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머님이랑 형님도 알아서 하세요. 아니, 제주도가 날도 따뜻한데 거기서 어머님이랑 같이 김장 담그시면 되겠네요.
진짜 동서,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이기적이고 못됐구나.
뭐라고요? 제가 못됐다고요? 자기들 놀러 간다고 일 시키고 가는 쪽이 못된 거지. 내가 형님네 김장에다 바치는 가사도우미예요?
뭐야? 가족끼리 그 정도도 못해줘? 그리고 내가 강제로 해놓으라 시키는 것도 아니고 좋은 말로 부탁하는 거잖아. 같은 식구끼리 겨우 이런 부탁 하나도 못하면 삭막해서 어떻게 살아?
겨우 이런 부탁이라뇨. 아무리 적게 하려고 해도 세 식구 먹을 양이면 배추가 오십 포기인데 저는 절대 못해요. 부탁이건 명령이건 못하는 건 못하는 거니까 그만 얘기하세요.
아직 해보지도 않고 벌써부터 못한다는 소리만 하고 있네? 이번 기회에 경험 삼아서 한번 해봐. 안 해보면 평생 못하고 일이라는 건 해봐야 는다니까?
아, 진짜 도저히 형님이랑 말이 안 통하네요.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여행이나 잘 다녀오시고 올해 김장김치는 각자 알아서 하기로 해요.
동서, 내가 돈 줄 테니까 이번 한 번만 부탁 좀 하자. 배추값 양념값에 동서 품삯까지 쳐서 줄게.
싫습니다. 그깟 돈 때문에 못한다는 게 아니잖아요? 저 바빠요. 답장 안 합니다.
동서, 그러지 말고 잘 생각해봐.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동서.
자기들끼리 놀러 간다고 해서 왜 제가 김장을 다 해줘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말은 시어머니 못해드린 칠순 때문에 효도여행을 간다는 소리를 하지만 작년부터 형님이 제주도 한 달 살게 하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었거든요. 아주버님한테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라 결국 포기했나 싶었는데 시어머니를 위하는 척 효도 여행으로 탈바꿈해서 기어코 가긴 가더라고요. 가던지 말던지 저랑은 상관도 없는 일인데 갑자기 집안 김장을 저한테 다 해달라며 떠넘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김장이 걱정될 거였으면 여행 가기 전에 미리 해놓고 가면 그만인데 지들은 놀고 있으니 저한테 해달라고 하는 심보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 이후로 형님이 저한테 뭐라 말해도 전부 무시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시어머니한테 직접 연락이 오는 겁니다.
둘째야, 나 첫째네랑 제주도 간다는 건 들었지?
네, 어머님. 저희가 모시지 못해서 죄송해요. 가실 때 용돈 챙겨드릴게요.
그래, 용돈은 용돈이고 다름이 아니라 김장 때문에 그러는데.
어머님, 저 형님 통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렸어요. 저 혼자서 세 식구 김장 절대 못해요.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못할걸요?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제가 놀러 간다고 형님이나 어머님한테 우리 집 김장 해놓으라고 하면 집안이 발칵 뒤집어질 게 뻔한 일이잖아요. 부탁도 정도가 있는 거지. 이렇게 막무가내로 시키는 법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래, 너가 황당하긴 하겠지. 근데 다른 일도 아니라 김장이라서 우리가 맡겨놓을 사람이 마땅치 않고 사다 먹는 김치는 영 못 먹겠더라. 내가 밖에서 먹는 음식에 민감한 건 너도 잘 알지 않니?
어머님, 진짜 저도 몇 번 생각해봤는데 이건 아니에요. 사다 드시던 제주도에서 김장을 담그시던 형님이랑 둘이서 알아서 하세요. 왜 자꾸 저한테 김장 해달라고 강요를 하시는 건데요?
내가 언제 너한테 강요를 했다고? 그냥 식구끼리 부탁 좀 하자는 것뿐이다.
부탁도 정도가 있지. 이건 제 능력밖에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다 하려고 들지 말고 이틀 걸쳐서 천천히 나눠서 해. 아니면 사돈댁 불러다가 좀 도와달라고 하면 될 거 아니냐. 천천히 하면 못할 것도 없는데 안 그러냐? 내가 김치값이랑 사돈댁 수고비까지 넉넉하게 줄게.
그럼 재료비 별도로 하고요. 어머님 백만 원, 형님 백만 원, 이렇게 이백만 원 주세요. 그 정도는 주셔야 수고비가 될 것 같네요.
뭐? 너 지금 나랑 말장난 하자는 거야? 백만 원이 말이나 되는 소리냐?
하도 돈 주신다고 하길래 그 정도는 주실 수 있는 줄 알았죠. 그게 아니면 제 앞에서 돈 이야기하지도 마세요. 그리고 왜 하필 이때 여행을 가시는데요? 어머님이나 형님이나 너무 속보이는 거 아니에요?
속 보이기는 무슨, 그냥 날짜를 맞추다 보니 이렇게 된 것뿐이지.
저한테 수고비 주실 돈으로 비싼 고급 명품 김치 사다 드세요. 그게 제가 만든 것보다 훨씬 맛있고 재료도 좋은 걸 쓰더라고요.
너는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를 하는구나. 요새 남이 만든 걸 어떻게 믿을 수가 있니? 내 눈으로 재료를 하나하나 본 것도 아닌데 죄다 조미료만 왕창 때려넣고 먹어보면 입이 텁텁해서 먹을 게 못 된다. 내가 오죽하면 이러겠니? 올해는 너가 이해하고 한 번만 대신 고생해줘.
아니요, 저는 전혀 이해 못하겠는데요? 제주도 여행 잘 다녀오시고 김치는 알아서 하세요. 저희는 친정엄마한테 김치 얻어먹을 거고 올해부터 김장 안 할 겁니다. 앞으로 시댁 김장에도 저는 부르지 말아주세요.
일단 내 말 좀 한번 들어보라니까.
저 바빠서 일하러 가볼게요. 앞으로 답장 못 드릴 것 같고 여행 다녀오시면 그때 다시 이야기해요.
백만 원은 좀 그렇고 이십만 원 줄게. 아니 삼십만 원? 내 말 듣고 있니?
누굴 거지로 아는 건지 그 돈 없어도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안 그래도 친정에서 김치 주시겠다 하는데 친정엄마한테 용돈 드리고 우리 엄마표 김치 가져다 먹어야겠어요. 시어머니는 밖에서 파는 음식 못 먹는다고 하시는데 제가 보니 식당 가서 잘만 드시더라고요. 두 인간들 꼴 보기 싫어서라도 앞으로 절대 시댁 김장할 때는 안 갈 겁니다. 차라리 친정엄마를 도와드려야겠어요. 어디야? 지금 시간이 몇 신데 아직도 집에 안 들어와? 전화는 왜 안 받아? 지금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건데?
아, 오늘 친구 만난다고 했잖아. 여기 술집이 너무 시끄러워서 전화 온 줄도 몰랐어. 열한 시까지만 있다가 택시 타고 들어갈게.
열한 시? 나랑 했던 약속은 이제 신경 안 쓰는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술자리는 열 시까지만 있으라고 했지? 남자들 늦게까지 몰려다니다 보면 사고치는 거 몰라?
알고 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고 한 놈은 미국에서 살다가 몇 년 만에 한국 들어왔어. 오늘만 봐줘. 열한 시 되면 칼같이 일어나서 택시 타고 들어갈게.
아니, 나는 택시 탄다는 말도 맘에 안 들어. 지금 그만 마시면 버스 타고 집에 올 수도 있잖아. 그거 한 시간 더 마셔서 뭘 어쩌려고? 택시비로 몇만 원 쓸 정도로 당신 용돈이 남아도는 거야?
여기서 용돈 이야기가 왜 나와? 내가 맨날 술 마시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 진짜 너무한다. 나도 가끔은 숨 좀 돌리고 살자.
그럼 나랑 같이 있을 때는 숨 막히다는 소리야? 그래서 밖에서 친구들이랑 늦게까지 술 마셔야 너가 좀 살 것 같니? 잔말 말고 집에서 쫓겨나기 싫으면 지금 당장 들어와.
아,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내가 애도 아니잖아. 알아서 사고 안 치고 놀 수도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너가 알아서 하긴 뭘 알아서 해. 진짜 까불다가 쫓겨나지 말고 빨리 들어와.
누나, 오늘 친구들이랑 정말 오랜만에 모이는 거란 말이야. 딱 열한 시까지만 있다가 갈게.
지금 안 오면 현관 비밀번호 바꿀 테니까 아예 들어오지 마.
아, 진짜 너무한다.
너무한 건 내가 아니라 약속 안 지키는 너가 너무하지. 저는 네 살 연하 남편과 결혼해서 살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남편이 대학생 때 저는 이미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연애를 꽤 오래 한 편인데 항상 제가 주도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남편이 취업 준비를 할 때는 저한테 용돈까지 받고 있었고 결혼한 이후로도 제가 훨씬 직급이 높고 연봉도 높아요. 이미 혼인신고하기 전에 청약으로 아파트를 한 채 장만한 상태라서 남편은 말 그대로 몸만 들어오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저를 정말 좋아하셨고 항상 제 말이 맞다 하시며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작년부터 갑자기 직장 그만두고 사업을 하고 싶다며 노래를 부르더니 올해 초 진짜로 사표를 내고 사무실을 차렸어요. 문제는 그 뒤로 남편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언제 들어와? 벌써 밤 열 시가 넘었는데 하루 종일 연락도 없고.
일하느라 바쁘다고 했잖아. 내일까지 서류 맞춰서 입찰 넣어야 돼. 오늘 사무실에서 잘 거니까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잠은 집에서 자야지. 일이 바빠도 사무실에서 먹고 자면 돼? 저녁은 먹었어?
아까 직원들 퇴근시키면서 같이 저녁 먹고 보냈어. 걱정하지 마.
또 저녁 먹으면서 한잔한 거 아니야?
안 마셨어.
거짓말하는 거 다 알아. 너 회사에서 늦게 퇴근하고 자고 올 때마다 거기서 혼자 소주 마시잖아. 저녁 먹으면서도 한잔하고 지금도 혼자 마시고 있지? 술 마시면서 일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술 취한 상태로 어떻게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어?
진짜 안 마셨다고. 잔소리 좀 그만해.
안 마셨어? 그러면 전화해서 확인시켜줘봐. 술을 마셔놓고 맨날 거짓말을 하니까 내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그만 좀 하라고. 너가 시키면 무조건 내가 말을 들어야 해? 제발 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뭐야, 너 취했어? 지금 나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숨 막혀서 못 살겠어. 누나가 내 생각 많이 해주고 옛날부터 잘 챙겨주는 건 정말 고마운데 제발 적당히 좀 하라고. 나도 서른네 살 먹었고 어디 가면 적은 나이 아니니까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나한테 이런 소리하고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아무리 봐도 많이 취한 것 같으니까 내일 다시 이야기해. 괜히 실수하지 말고 너도 일찍 집에 들어와서 잠이나 자.
에휴, 내가 말을 말자.
제 말이라면 껌뻑 죽는 시늉이라도 했던 남편이었는데 갑자기 달라진 태도에 놀랐습니다. 어렵게 시작한 사업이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았고 겨우 반년 만에 직원도 여섯 명으로 늘더라고요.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는 버는 돈도 저보다 적으니까 제 눈치를 엄청 보더니 이젠 자기가 사장이고 돈도 많이 번다는 이유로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심지어 항상 제 편이었던 시어머니마저 자기 아들한테 잔소리 좀 그만하라며 저를 나무라셨죠. 저는 대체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영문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은 아예 사무실에 캠핑용 간이침대를 가져다 놓고 거기에서 먹고 자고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고 저와 대화도 하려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된 거야? 오늘 벌써 일주일째잖아. 집에는 이제 안 들어올 생각인 거야?
어차피 너가 쫓아낸다면서. 쫓겨날 집에 뭐하러 들어가? 나도 이제 돈 있고 나 혼자 살 집 정도는 내 힘으로 구해서 살게. 각자 신경 쓰지 말자.
그게 뭔 소리야? 너 지금 나랑 이혼하자는 얘기야?
우리 둘 사이에 아이도 없고 앞으로도 가질 생각 없잖아. 그냥 이혼하고 각자 알아서 살자.
여기서 아이 얘기가 왜 나와? 결혼하기 전에 너도 합의한 부분이잖아.
누나 나이가 있으니까 못 낳겠다 싶었던 거지. 아 몰라. 이젠 이런 대화도 지치고 너무 힘들어. 더 이상 싸우면서 맘졸임에 살고 싶지 않아. 여기서 끝내자 그만.
이제 사업해서 먹고 살만하니까 이혼하자는 거야? 매일 집에 안 들어오더니 다른 여자 생겼니?
여자는 무슨 여자야. 나 그런 성격 아닌 거 알잖아. 더 이상 누나랑 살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그만하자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이제 와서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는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진짜 누나랑 살면서 맘 편하게 지낸 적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을 한 건지 혼나려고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나는 전부 너를 걱정해서 하는 소리였지. 술 적게 먹어라, 일찍 집에 들어와라. 이런 말 정도는 아내로서 할 수 있잖아.
아내로서 하는 말이 아니었다고 생각해. 완전히 나를 무시하고 내가 하는 말은 제대로 들어보려 한 적도 없잖아. 결혼하고 나서 제대로 된 대화를 한 적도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살 거라면 이혼하는 게 낫지.
너가 나한테 이래도 된다고 생각해? 예전에 너가 아무것도 아닐 때부터 내가 다 뒷바라지 해줬잖아.
그 점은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이혼할 때도 누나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줄게. 위자료를 달라면 줄 거고 지금 가진 재산에서 내 몫을 달라고 하지도 않을 거야. 그냥 이혼만 해줘. 난 더 이상 누나랑 살지 못할 것 같아.
웃기지 마. 이제 돈 좀 버니까 내가 필요 없어졌니?
그런 게 아니라는 건 누나도 알잖아. 나 진짜 힘들어서 더는 못하겠어. 친구들 한번 마음대로 못 만나고 이 나이에 통금 시간 있는 건 나밖에 없다고. 그동안 우리 엄마도 누나가 주는 용돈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다 큰 자식이 쩔쩔 매고 사는데 속이 얼마나 상하셨겠냐? 서로를 위해 여기까지만 하자. 그럼 서류 준비되는 대로 부를 테니까 누나도 알아서 준비할 거 있으면 해. 진짜 여기까지만 하자.
남편은 한순간에 이혼을 선언했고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당해버렸어요. 진짜로 재산 분할도 원하지 않았고 저한테 위자료까지 주겠다 하더군요. 따로 알아봤더니 정말 다른 여자가 생긴 것도 아니었고 회사 근처에 작은 방을 얻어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까지 제게서 등 돌린 상태에서 더 할 수 있는 것이 없더라고요. 저는 남부럽지 않게 잘 살아보려고 한 건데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십 년을 넘게 만난 사람과 갑자기 헤어지니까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 감이 오질 않네요. 좋은 집에서 혼자 살고 돈을 많이 벌고 여유 있게 살고 있지만 하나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너무 지난 시간이 후회스러워요.
언니, 최근에 우리 엄마한테 언제 가봤어요?
아가씨, 이 늦은 시간에 웬일이에요? 어머님 댁이요? 지난달 말에 찾아뵙고 같이 저녁 먹었는데. 왜요? 무슨 일이라도 있나요?
아니, 언니는 엄마 집에서 그렇게 가까이 살면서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에요? 우리 엄마 감기 걸려서 며칠 동안 고생하는 중이라는데. 언니는 감기가 걸렸는지 아픈지 어떤지 전혀 알지도 못하고 있네.
월요일에 어머님이랑 전화통화했는데 그때는 별 말씀 없으셨거든요. 내일 퇴근하는 길에 죽이랑 약이라도 사서 잠깐 들를게요.
제가 엄마랑 같이 살고 있으면 언니한테 이런 이야기 하지도 않아요. 새언니 우리 오빠랑 결혼했을 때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타지에서 일하느라 엄마 잘 못 챙기니까 언니한테 우리 엄마 잘 보살펴달라고 딱 그거 하나 부탁했잖아요. 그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매일 찾아뵐 수도 없는 일이고 전화통화했을 때 어머님이 말씀을 안 하시면 저도 몰라요.
노인네가 어디 불편하다 아프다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자기 입으로 해요? 언니가 자주 연락하고 찾아뵙고 하면서 상태를 살폈어야지. 진짜 해도 너무하네요. 언니 친정 부모님이어도 이렇게 무관심했을까요?
아가씨도 그런 말은 좀 심하다고 생각하네요. 저는 제 친정보다 어머님 댁을 더 많이 찾아요. 아가씨 일 년에 겨우 세네 번 내려오는데 저는 어머님 댁에 수시로 간다고요.
언니는 엄마랑 가까이 사니까 그렇죠. 저도 엄마 옆에 살았으면 맨날 갔을 거예요.
솔직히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며느리들 중에 저만큼 시어머니 생각하는 사람도 드물어요. 아가씨 나중에 시집가면 시어머니한테 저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새언니가 못한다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지금도 잘하고 있는 건 알겠는데 조금만 더 신경 쓰라는 거죠. 엄마가 감기 걸려서 아픈데 집에 혼자 누워있다고 하니까 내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래요.
네, 알겠어요. 내일 퇴근하는 길에 어머님 댁 들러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약이랑 어머님 좋아하시는 전복죽이랑 사서 갈게요.
네, 제가 말이 좀 심하긴 했죠. 엄마 일이라면 저도 성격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언니, 진짜 제가 언니한테 딱 하나만 부탁할게요. 우리 엄마 좀 잘 챙겨주세요. 저는 엄마만 건강하게 잘 지내면 돼요.
네. 저희 시어머니는 혼자 살고 계십니다. 아버님이랑 몇 년 전에 이혼하시고 다른 식구들은 전부 아버님과 인연을 끊었어요. 신우는 일찌감치 취직해서 다른 지역에서 직장 생활하고 남편과 어머님이 둘이 살고 있었는데 저희가 결혼하면서 어머님 혼자 집에 남겨지게 되셨죠. 혼자 계시는 어머님이 걱정되어 저희도 많이 신경 쓰고 자주 찾아뵈려고 노력했는데 신우의 이런 연락을 받을 때마다 맥이 탁 풀리는 기분입니다. 자기는 타지에서 평소 신경도 거의 안 쓰고 본인 할 거 다 하며 살다가 가끔 한 번씩 저렇게 제 속을 긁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엄마가 중요하면 회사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내려와서 시어머니 옆에 딱 붙어 살면 될 것을 꼭 저한테 대신 효도해달라며 매번 섭섭하다는 식으로 사람 속을 한 번씩 뒤집어놔요. 어머님이 짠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잘해드려야겠다 마음을 먹었다가도 저딴 식으로 말을 할 때마다 그 마음이 싹 사라지곤 했습니다.
언니, 나 이번 주말에 내려가요. 저희 엄마 김장하는 거 알죠?
아, 그게 이번 주였어요? 토요일에 하신다고 했죠? 저도 늦지 않게 가서 같이 도울게요.
언니, 진짜 우리 집안일에 신경 좀 쓰세요. 내가 연락 안 했으면 김장도 엄마 혼자서 할 뻔했네.
그러진 않죠. 작년에도 어머님 김장 제가 도와드렸잖아요. 그때 아가씨 못 내려온다고 해서 어머님이랑 저랑 둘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그게 뭐가 중요해요? 아무튼 저 금요일 저녁에 내려갈 거니까 언니랑 오빠도 토요일에 일찍 건너와요. 같이 김장하고 저녁에 수육도 먹어요.
일찍 건너갈게요.
엄마가 김장 재료 준비는 다 해놓는다고 했으니까 언니는 올 때 고기만 사오면 되겠네요.
어쩜 그렇게 말하는 거 하나하나 다 얄미운지. 신우가 하는 말 때문에 김장이고 뭐고 시댁에 가고 싶지 않았지만 저희는 김치가 없어도 사 먹으면 그만인데 혼자 사시는 어머님에게는 김장김치가 무엇보다 중요한 반찬이니까 가서 도와드리는 것이 인지상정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시댁에 갔더니 일은 죄다 어머님이랑 제가 다 하고 신우는 입으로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잔소리를 해댔습니다. 시어머니가 정신 사나우니까 조용히 있으라고 한마디 했더니 자기 엄마랑 한참 말싸움하다가 소리 지르며 나가버렸습니다. 신우의 그 모습 보면서 솔직히 정말 황당했어요. 맨날 저한테 시어머니 잘 챙기라며 눈치를 그렇게 주더니 정작 본인은 함부로 하는 모습을 보며 기분이 묘했습니다. 자기나 똑바로 하고 남한테 뭐라고 할 것이지. 남편이랑 나이 차이가 나는 신우였기 때문에 평소에 제 남편도 신우를 어려워하고 버릇없이 굴어도 잘 혼내지도 못했었는데 그날은 남편도 엄청 황당해하더라고요. 그렇게 김장이 끝나고 며칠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새언니, 오늘 날이 갑자기 추워졌네요. 퇴근할 때 엄마 집에 좀 들러주세요. 분명히 우리 엄마가 가스비 아낀다고 보일러도 제대로 안 틀고 있을 텐데 언니가 가서 좀 챙겨줘요.
저기요 아가씨, 어머님을 챙기던 말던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쓸데없이 오지랖 부리는 거 솔직히 기분 안 좋거든요.
네? 뭐라고요? 오지랖이요? 제가 언니한테 우리 엄마 챙겨달라는 말도 못해요. 타지에서 고생하느라 엄마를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그러는 건데 언니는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걸 본인 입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좀 웃기네요. 아무튼 어머님은 남편이랑 제가 알아서 챙길 테니까 앞으로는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 언니 웃긴다 진짜? 내가 뭐 못할 말이라도 했어요?
솔직히 아가씨 입으로만 엄마 타령하지 용돈이라도 한 번 드려본 적이 있어요? 어머님도 이번에 그러시던데. 입으로만 맨날 떠들고 실속이 하나도 없다면서.
와, 진짜 이 언니 안 되겠네. 괜히 이상한 소리 하면서 사람 우습게 만들지 마요. 부모 자식 간에 꼭 돈을 주고받는 것이 전부는 아니거든요.
남편도 그러던데요. 앞으로는 자기 동생 하는 말 귀담아 듣지 말라고. 아가씨 옛날부터 입으로만 효도하고 남들 앞에서만 잘하는 척 했다면서요? 집에서는 그렇게 어머님한테 막말하고 함부로 했으면서. 아가씨 그러는 거 아니에요.
다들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우리 엄마 좀 알아서 챙기라는 말이 잘못된 소리예요?
아가씨는 하나도 안 하면서 남들한테만 그러니까 문제죠. 어머님한테 저보다도 안부 전화 안 한다면서요? 어머님이 먼저 전화했는데 잘 받지도 않는다면서요. 그리고 이건 얘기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아가씨 아직 어머님 신용카드 쓰고 있죠?
그걸 언니가 어떻게 알아요? 설마 우리 엄마가 이야기했어요?
아가씨도 직장 다니면서 돈도 버는데 왜 어머님 신용카드를 쓰고 그래요? 그리고 카드값을 제대로 갚기라도 해야지. 매번 돈을 모자라게 입금하니까 어머님이 대신 갚아야 하잖아요.
아, 내가 어떻게 하던 말던 그게 새언니랑 무슨 상관인데요? 저희 집안일에 신경 꺼요.
어머님이 너무 걱정 많이 하셔서 그래요. 이제 아가씨 나이도 서른 넘었는데 철 좀 드세요.
별꼴이야, 진짜. 남한테 신경 쓰지 말고 언니나 똑바로 해요.
그리고 아가씨 때문에 남편이 화 많이 났어요. 다음에 내려오면 가만 안 두겠대요. 빨리 어머님 카드 돌려드리고 그동안 안 갚은 돈도 다 돌려드리세요.
아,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
입으로만 나불대면서 저한테 대신 효도하라고 하던 신우는 이제 집안에서 거의 왕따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하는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길래 결국 남편이 신우에게 전화해서 엄청나게 화를 냈어요. 며칠 후에 어머님은 신우에게 신용카드를 돌려받았고 앞으로 다시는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살면서 보니까 입으로만 나불거리는 사람치고 멀쩡한 사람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